오늘 오전에 TM 한 고객 만나러 제가 오늘 을지로에 갔거든요. 이제 을지로 갔는데 거기가 중부시장이었어요. 중부시장. 그래서 거기 찾아가는데도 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 시장 안이 너무 복잡하니까 잘 찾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이제 그 가게를 찾았잖아요. 찾아서 고객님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고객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TM으로 전화 왔을 때 상담 시간이 5분에서 10분이래요. 그래서 내줄 수 있는 시간은 5분에서 10분이래요. 그래서 저는 가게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냥 밖에서 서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제가 크게 퇴짜를 맞고 왔습니다. 그래서 중부시장에서 퇴짜 맞고 와서 그냥 갈 수 없잖아요. 중부시장이 또 이게 뭐죠? 건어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황태채도 사고 건새우도 사고 간 김에 돈 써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제가 돈을 번 게 아니고 돈을 써서 그리고 집으로 왔습니다. 늘 항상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잘 되는 건 아니니까. 그래도 또 이런 경험도 저한테는 나중에 노하우가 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하고 오늘은 그랬어요. 오늘 밖에 눈이 많이 내려서 집에 일찍 왔어요. 일찍 오고 오늘 제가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그리고 계란하고 고구마로 때웠거든요. 그리고 아까 이디야에서 라떼 한 잔 사 먹었는데 그게 달아서 오늘은 집에서 순두부찌개에 밥 한번 먹어보려고요. 와, 밥을 아들 기숙하고 보내고 나서 한 일주일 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쌀밥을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